유다가 그것을 알아보고 이르되 그는 나보다 옳도다. 유다가 그것을 알아보고 라고 하죠. 단순히 자기 물건을 알아봤다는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멀리했던 자기 모습, 자기의 죄악됨을 알아봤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제도와 법을 가볍게 여겼던 자기 실체와 민낯을 확실히 보았다라는 겁니다. 그와 동시에 하나님이 정하신 제도와 법대로 어떻게든 기업을 잇고자 했던 다말의 모습을 봤다는 겁니다. 내가 정죄하고 왜 저럴까라고 생각하는 그 사람의 삶이요, 내 눈에 보기에는 나보다 옳지 않을 수는 있어도 하나님의 시선으로 봤을 땐 그 사람의 삶이 나보다 훨씬 더 옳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전혀 생각하지 않아요. 늘 나만 옳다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항상 위에 있다라고 생각하고 항상 내가 높이 있다라고 생각해요. 하나님의 시선에서 우리가 볼 필요가 있습니다. 내 기준으로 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기준으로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는 나보다 옳도다라는 이 고백이 삶을 통해서도 나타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 고백이 우리 안에 회복되어지기를 원합니다.